내가 일에 어떤 계획했던 거, 내 능력을 알아준다. 어떻게 보면 올 하반기서부터 좀 오해가 조금 풀린 분들도 있고, 그래서 내년에는 귀인운도 들어온다. 금전운도 들어온다. 애정운도 들어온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천암사의 신비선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유튜브 이제 저희가 1년 반 좀 안 되게 지금 이제 찍고 있는데 이젠 좀 익숙하시죠, 선생님?
네. 네. 이제 조금, 긴장이 조금 이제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네. 이제 뭔가 안 찍으면 허전할 것 같은 뭐 그런 게 약간 있나요, 선생님?
나의 그냥 일과처럼 이게 된 것 같아. 참 사람 중독증이에요, 이거.
점점 욕심도 조금씩. 옛날에 선생님 하나도 욕심 없으셨는데 처음에는.
그니까요. 그래도 과유불급이라고 거기에 맞게 가야죠.
그쵸? 좋습니다. 자, 선생님 저희가 이제 구독자 또 2만 명 가까이 되고 있는데, 네, 시간 진짜 단기간에 올라온 것 같아서.
네. 네. 그거야 구독자분들이나 이렇게 이거 시청해주신 분들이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죠?
네.
자, 선생님 저희가 오늘도 이어서 이제 다음 띠 분들 한번 알아볼 건데요. 오늘은 이제 2016년 병오년의 양띠 분들 한번 알아볼 건데, 그 전에 이분들만의 특징이죠.
네. 네.
어떤 성격 성향을 띠고 계신지 한번 먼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네. 이 양띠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되게 성실하시고 부지런하시고 섬세한 면이 있으시고 감수성도, 그러니까 표현을 잘 안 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뭘 이렇게 남들의 배려심이 굉장히 많아. 이분들한테 나를 내세우는 것보다 그 사람의 그러니까 좀 괴롭고 힘들고 기쁨도 다 들어주는 편이야. 다 들어주고 난 다음에 자기의 얘기를 나중에 할까 말까 이런 분들.
음,
또 좀 이렇게 뭐랄까 감정적인 부분이 너무 많아서 이 사람이 싫어할까 좋아할까 나 혼자 끙끙거리다가 나만의 스트레스도 많이 갖고 있는 편이고, 또 완벽주의자는 아닌데 남한테 피해주는 걸 너무 싫어해가지고 일처리가 꼼꼼꼼꼼히. 그러면 나를 좀먹지. 내 힘듦, 내 피곤함을 겪어가면서도 좀 일처리 능력이 좋다.
음,
사회에서 직장인으로는 최고죠.
음, 어,
책임감도 최고고, 또 인내하는 성격이야. 아프고 힘들고 징징거리지 않는 게 양띠분들.
음,
이게 그런 것 같아. 어렸을 때 초년에 가정이 힘들었다던가, 뭐 부모님의 그 불화로 인해서 내가 참아야 되고 뭔가 얼어붙은, 또 외짝 부모 곁에 살다 보면 아픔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유하게 유복하게 못 자랐으니까 눈칫밥 얻어먹니라고 이게 참을성이 어렸을 때부터 참아지는 건지, 이 양띠분들 하면 참 짠해.
음,
눈치가 빠삭한 거예요.
머리도 좋은 것도 있지만 눈치.
음,
그래서 남한테 아, 이럴 때는 이렇게 이 사람한테 대하는 거다.
네.
아, 이럴 때는 이 사람한테 이렇게 기분 좋게 해줘야지. 이게 센스가 장난 아니야. 그때그때 판단력들이.
음,
근데 자기를 보면은 힘들잖아요.
그쵸.
그리고 내 가정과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직장에서는 충실하게 일을 하려고 하고, 내가 아픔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가정을 꾸려가면 그 가정에 아픔을 주고 싶지 않아 가지고 내 가정은 이렇게 막 품어가려고 하는 이런 것들도 있고, 부모님들 때문에 아무튼 이분들은 부모님이 있어도 내가 이 자식으로 응석 부리지 못하고 좀 어른처럼 살았던, 좀 참고 살았던 분들이 많지 않나 싶어요.
음, 어,
그래서 이분들이 일처리나 대인관계나 이런 것들이 참 양반이다.
음,
그리고 또 가족들한테는 내가 손해를 보면서라도 이 형제들한테건 부모님한테건 좀 맞추는 게 있어.
음,
이 양띠분들이 결혼을 해도 내가 시부모를 봉양한다던가 아니면 시집 갔는데도 내 친정 부모를 내가 신경을 써준다던가 이렇게 내 가정 말고도 친정이 됐던 시댁이 됐던 내 형제가 됐던 또 다른 가정을 이렇게 부양하는, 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 너무 인정이 많은 건지 아니면 내가 품고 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인정을 해서 그러는 건지 감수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건지 이분들이 삶이 좀 퍽퍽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좀 안쓰럽죠.
알겠습니다. 뭔가 남들보다 좀 빠르게 뭔가 성장하는 느낌이라 더 힘들었던, 그쵸, 그쵸.
네, 애늙은이. 네, 맞아요.
음,
그 소녀가장들 보면 애늙은이 같잖아.
그죠,
참을성도 많고 그냥 저 사람이 눈치도 보고 그냥 일 맡겨놓으면 싫은 소리 안 하고 막 자기가 힘들더라도 이 파고 나가는 이런 분들이 많아.
그죠. 음,
근데 한편으로는 또 스트레스가 많죠. 내가 이때는 왜 이렇게 안 했나. 남한테 싫은 소리 듣는 게 너무 힘드니까 자기는 힘들더라도 그러니까 혼자 있으면 예민해지는 거야.
음,
그래서 스트레스가 많을 것 같아.
음, 알겠습니다.
음. 좋은 면도 많지만 나쁜 면도 그 본인을 봤을 때는.
네. 아, 어떻게 보면 남들이 보기엔 좀 안타까웠거나 좀 아쉬워 보일 수도 있긴 하겠네요.
음. 네. 친한 사람은 너 왜 그러니? 좀 편하게 살아라 라고 하는데 모르는 사람들은 참 편하죠.
네네네네.
알아서 잘해주니까.
아, 그네요.
얘는 이렇게 바보 같아. 뭐 이러잖아. 근데 하지만 양띠들이 머리도 되게 좋아요. 이렇게, 이럴 때는 이런 거다. 다 알고 있어.
음,
하지만 부딪히고 싶지 않아서 참고 있을 뿐이에요.
음,
그 사람에 맞춰주는 거, 그 사람이 아파 그러면 아픈 거를 공감해주기 위해서 하는 거지, 이 사람도 아프단 말이야. 근데 내가 아프기 때문에 이 사람도 얼마나 아플까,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데 모르는 사람도 많아.
응. 바보 취급하는 거는 안 돼. 이 사람 다 알고 있어요.
음,
다 알고 있는데 자기가 고생했기 때문에 배려를 많다 그랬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사람의 외면과 내면이 다른 걸 잘 모르실 수도 있겠네요.
음.
다른 분들이 보기엔.
그렇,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너 양면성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좀 나쁘게 얘기해서 그런 거지만 너무 배려심이 있어서 그런 거야.
음, 뭐 좋은 거니까.
음. 네.
그죠?
저는 좋은 면으로 봐.
그죠, 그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선생님, 그러면 이 양띠분들의 2025년부터가 삼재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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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마 뭐 힘드시는 분들이나 걱정하시는 분들 많았을 텐데, 지금 제3재가 이제 곧 끝나잖아요, 선생님.
네. 네.
근데 어떻게 좀 마무리가 되는 편이었을까요?
이 사람들은 항상 모르겠어요. 이 양띠분들이 역마살도 있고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지를 못해서 나는 내 일처리는 참 잘하는데 이 주변의 사람들의 일처리 아니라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이동 변동수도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동을 했어야 되는데 이분들은 안전빵을 워낙 좋아해요.
음,
안전빵을. 근데 이거 가면 이걸 옮기면 나한테 이거 불확실한 좀 이런 게 오지 않을까? 주춤주춤 하다가 이동했을 때는 확 이렇게 빨리빨리 했어야 되는데 이분은 뭔가 따지고 섬세하고 꼼꼼하다 보니까 놓치는 부분들이 많았을 거야.
음, 네.
뭔지 알겠죠?
네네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스트레스, 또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 그리고 내가 생각이 너무 너무 많으니까 소화기, 질병, 그리고 또 남들이 이상하게 이 사람들한테는 무리한 부탁 같은 거.
음,
이런 무리한 부탁하다 보면 들어줘야 되나 말아줘야 되나 이게 힘들었단 말이지.
네.
그래서 스트레스가 많았다.
음,
그리고 들어오는 삼재였잖아요.
그쵸.
삼재는 삼재야. 그러니까 몸으로 안 치고 금전으로 안 나갔기 때문에 인간으로 쳤을 것 같아.
음,
예. 그래서 생각이 좀 많았다. 남의 일로 손해가 많았다. 정신적으로 됐던 육체적으로 됐던. 음, 남이 나한테 숟가락 하나 더 줬다. 스트레스가 많았다.
음,
어, 그렇게 보여져요.
알겠습니다. 진짜 좀 아쉬운 한 해가 됐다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
맞아요.
그럴수록 우리 새해를 뭐 기대해 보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삼재다 보니까 걱정 반, 뭐 기대 반 하실 텐데, 새해 운기 선생님 보실 때는 어떤가요?
맞아. 네네. 연월일시마다 또 같은 양띠라도 다 좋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삼재는 삼재예요. 어떤 분은 들어온 삼재는 또 복삼재에 있는 분들도 있지만 대체로 또 묵은 삼재에 또 치는 사람이 있고 또 복삼재로 머무는 삼재가 있거든.
네.
근데 제가 볼 적에는 머무는 삼재가 묵는 삼재가 이 복삼재를 보여줘.
음,
내년에 양띠분들 활기찬 해운년으로 보여져요.
오,
뭐랄까 직장운도 좋다. 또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애정운도 좋다. 또 금전운도 좋다.
음,
내가 일에 어떤 계획했던 거 내 능력을 알아준다.
그리고 사람하고의 오해 산 것도 얽히고 설키고, 나는 도와주려고 했는데 이 사람 나를 굉장히 곡해하고 오해하고 막 자르려고 하는데, 이것들이 어떻게 보면 올 하반기서부터 좀 오해가 조금 풀린 분들도 있고, 그래서 내년에는 귀인운도 들어온다. 금전운도 들어온다. 애정운도 들어온다. 좋은 해운을 보여줘요. 약간의 횡재수도 있다. 단 무리한 투자는 절대로 안 돼요.
어, 음, 어,
삼재는 삼재야. 삼재는 삼재이기 때문에 이거는 꼭 명심하셔야 돼요.
네.
돌다리도 두들겨 가야 내년에는 이만큼 들어온 돈이 있는데 이걸 받지, 너무 그냥 막 질러버리면 이게 흐른단 말이야. 그거는 꼭 명심하셔야 돼요.
음, 어,
그리고 저희 할아버지는 주식이나 이런 거는 얘기를 잘 안 하시거든.
네,
근데 한 군데에다가 이렇게 조그맣게 찢어 발기지 말고 그냥 큰 투자는 안 돼요.
네.
한 군데 조그만 거 주식은 조금 해도 괜찮다라는 소리가 들리네.
음.
원래 주식 얘기는 절대로 안 하세요.
저 지금까지 선생님께서 주식 얘기해본 거는 거의 처음이지 않나.
주식 코인 물어보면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시거든요.
아, 어,
저희 할아버지는 거기에 대해서는 절대 얘기 안 해줘.
어,
얘기해줬으면 저도 주식 했겠지. 모르겠어요. 저희 할아버지는 그냥 정법, 그냥 옳고 그름 이런 거.
있는 그대로.
그냥 어렵게 가더라도 그 길 하는 말만 파자. 이런 분이라.
아, 알겠습니다.
근데 주식은 조그맣게 한 군데 투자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 그러세요.
음,
워낙 경계가 없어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리고 문서로 골치 아팠던 것들 있잖아요.
네,
내가 갖고 있는 부동산 같은 거, 내가 이걸 빨리 팔아야 뭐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 사업하시는 분들은 속 속였던 문서가 해결이 된다던가 이런 운들이 들어올 것 같아요.
네. 음, 선생님 얘기 듣고 보니까 웬만한 거 거의 다 좋은 것 같은데.
음. 어, 그냥 좋은 말이 나와요. 내년에는 금전운도 사부작 사부작 이렇게 원활하게 돌아가는 게 보여요.
음,
놀이기구에 우리 회전목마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네,
그러듯이 조금씩 천천히 돌아가는 걸로 보여.
음,
단 삼재는 삼재예요. 이 항상 누누이 얘기하지만 다는 똑같아 하지 않아요.
네,
양띠분들에도 다 똑같으면 복제인간이잖아.
음,
절대 나는 안 그럽니다. 뭐 이거는 그러신 분들은 개개인으로 꼭 상담이 필요해요. 다들 이렇게 대체 이거는 어느 이런 분들이 더 많을 것이다 라는 거고, 제가 어느 이렇게 뭐랄까 이 뭐라 그러죠? 한 사람을 이렇게 뭐 두고 몇 명 이렇게 상담하시는 분들 이런 운세로 얘기를 해드리니까 저는 아닌데요.
네.
저는 평생 그런데 이러면 상담을 꼭 받아보셔야 돼요. 그분들은. 이 유튜브에 그냥 대체적인 이걸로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선생님께서 이렇게 양띠분들 한번 정리해 주셨는데 그래도 들어오는 삼재보다 눌삼재가 훨씬 더 나은 것 같고 좀 더 운기 자체가 좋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좀 그래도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물론 개인차는 심할 수 있겠죠.
네. 네네. 네. 그럼요.
그죠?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께 개인적으로 말씀 주시면 되는 것 같고요.
네. 네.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양띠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겸 연말 인사로 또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띠분들 내년에는 병오생 해운년이라 나를 도와주는 해운년도 있거든요. 하지만 이분들은 원래 함부로 얘기를 잘 안 하시는 건데 가끔 내가 옳고 그름에 대해서 내가 이게 옳고 내 정상, 그러니까 정당성 있잖아요.
네.
정당하다고 막 한 번, 두 번 막 끝까지 이거는 조금 저희 할아버지가 그래. 가끔 지는 게 이기는 거다라는 게 있거든요. 삼재는 삼재이기 때문에 인간의 덕이 없어서 가끔은 이렇게 조금 그래 니 돈 굵다라고 나가셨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이분들이 내년에는 금전으로는 다 좋다고 하지만 내가 예민한 구석이 있단 말이야. 뭐가 일처리도 꼼꼼하고 하나하나 완벽주의자는 아니지만 이런 섬세한 부분이 있는 이 일처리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라 혈액순환 잘 되는 거, 또 수면, 내 진로 이거를 이렇게 건강 쪽으로 신경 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몸이 아프면 다 필요 없거든. 그러니까 내년에는 꼭 건강 관리를 잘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선생님 말씀 꼭 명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